그 이전부터 김주환 교수님 컨텐츠는 계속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심리학 어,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여러 가지 그 감사에 대한 컨텐츠 김주환 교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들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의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어서 뭐 시크릿이나 <laughs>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그런 컨텐츠를 많이 접해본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제 지도 교수님의 연구 분야도 긍정 임상 심리이다 보니까 제가 그쪽에 대해서 잘 몰라서 긍정 심리학에 대한 책도 읽어보고 그것을 비판하는 입장의 책도 읽어봤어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 쟁점이 감사하고 하는 삶이 당연히 편한 전환에 굉장히 좋고 저도 그것에 굉장히 동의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수많은 그 긍정 또는 행복 산업이 어, 모든 문제를 개인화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조의 문제를 망각하게 하는 것은 아니냐. 근데 저는 사실 겸님이나 김주환 교수님이 그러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고 느끼고 있는데 혹시나 어떤 것들을 개인화하기만 하고 내가 아무리 아까 이제 happiness in disaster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그 부분을 너무나 공감하지만 실제로 뭐 산재 상황에 처해 있다든지 엄청난 비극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저는 한국 사회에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이게 개인화가 아니면서도 개인의 행복을 올려야 된다라는 것을 어떤 방식으로 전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마음근력 훈련을 한다는 건 완벽하게 탈개인화입니다. 예를 들어 산업 산재를 당한 노동자가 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산업재해를 당해가지고 분노에 떨고 이런 잘못된 구조의 희생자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편도체 활성화되고 분노에 떨겠죠. 그런 사람이 구조를 고칠 수 있을까요? 못 고칩니다. 그래서 구조와 개인화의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질문하신 분은 내면소통 책의 서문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꽤 길게 써놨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개인의 마음 근력을 키운다. 그러니까 모든 거를 개인 탓으로 돌리지 않느냐. 아닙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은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뭘 배워본 적이 없냐면 개인이 어떤 상황에서 자신이 처한 환경과 구조를 변화시킬 수 있는가. 그런 학문은 없습니다.
온갖 인문사회, 이십 세기에 들어서 인문사회과학에서 가르치는 건 다 이겁니다. 개인의 태도나 행동은 종속변인입니다. 예를 들어 소비자의 구매 태도를 결정짓는 어떤 요인이 뭐냐? 투표자의 투표 행태를 결정짓는 요인은 뭐냐? 즉 모든 인문사회 학문은 사회, 경제, 문화 등등의 구조적 요인이 개인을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만 연구합니다. 아닌 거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대가 있나? 없어요. 자, 그러면 어떤 조건에서 어떤 한 개인이 개인이 자기가 처한 구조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걸 뒤집어 엎어야겠어. 그러려면 어떤 theory가 가능해? 어떤 리소스를 갖고 있어, 개인이. 이 사회를 내가 바꿔야 되겠어. 이 구조적 문제가 있다고 이거 어떻게 바꿔요? 그걸 가르치거나 그걸 이론화하거나 한 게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구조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는 사람은 항상 구조가 문제야 해놓고 so what? 그 다음에 얘기 못해요. 혁명에 대한 이론은 없어요. 아, 역사적으로 이런 혁명이 일어났어는 있지만, 자, 우리 혁명을 이렇게 봅시다. 그러려면 우리 개인 차원에서 뭘 해야 될까요? 뭐가 필요할까요? 그런 걸 가르치는 학문이 정치학이나 경제학이나 어디 있어요? 없어요. 인문사회과학이 있어요? 제로, 제로. 그게 내면소통 책 앞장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구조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편한 전환부터 해야 돼요. 정신을 차려야 돼요. 내가 처한 구조를 보고, 자, 그러면 구조를 바꾸려면 어떻게 돼요? 강력한 마음 근력이 필요합니다. 두려움 없음이 필요합니다. 이걸 갖고 organize 해가지고 끈질기게 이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내가 독립변인이야. 한 개인이 독립변인이야. 종속변인으로 이 사회 구조를 놓을 거야. 이거는 그런 학문이 아예 없어요. 여러분 의무교육, 중고등학교 때부터 대학 다니면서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런 걸. 그래서 그걸 최초로 시작하는 게 이 마음근력 훈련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써놨어요. 가장 마음근력 훈련, 개인의 마음근력을 향상시킨다는 건 가장 정치적이고도 가장 공동체적인 얘기다. 이거예요. 그러면 어떤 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우리가 우리 멘탈을 바로 잡아야 돼요. 멘탈을 바로 잡아야 돼요. 우리 몸을 가지고 우리 바디 프로필 이런 거에 대한 비판, 이게 거기에 다 깔려 있는 게 그거예요. 내가, 우리가 먼저 우리 삶의 주인공이 돼야지. 왜 마케팅에, 왜 대중매체 이런 데 세뇌당해가지고 왜 이러고 살고 있냐고요.
그걸 뒤집어 엎자고요. 뒤집어 엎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마음 근력이 필요하다니까. 다시 산재 그 노동자 얘기로 들어옵시다. 내가 산업재해를 당했어요. 그럼 뭐부터 생겨? 분노. 분노해서 힘이 생겨. 천만에 분노를 느끼죠? 편도체 활성화되죠? 정신이 흐려지고 약해져요. 분노 진짜 느끼죠? 아파요, 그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분노를 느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용서 거기서 한참 얘기했죠. 분노를 느끼면 안 되고 마음적으로는 내가 피해를 당했구나. 내 몸이 이렇구나. 분노를 느끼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법적인 문제로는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오가나이즈에서 어떤 전략으로 이 희생은 나한테서 끝나고 내 동료나 내 후배한테 내려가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러면 뭐가 필요해야 돼요? 엠피에프씨가 필요해요. 편도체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엠피에프씨가 필요하다고요. 마음 근력이 단단한 사람들이 뭐 해야 돼요? 그래야 이 구조의 변화가 가능해요. 우리는 속아 살고 있는 거예요. 분노의 뭐예요. 그래서 노동자들이 맨날 얘기하는 게 분노해. 분노하면 안 된다니까요. 씩 웃으면서, 씩 웃으면서 전두엽 활성화해서 여러 가지 법적인 아니면 여러 가지 전략적인 여러 가지 투쟁 방식 다 해가지고 웃으면서 행복한 마음, 전두엽 활성화시켜야 돼요. 편도체 강화시키면 약해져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질문하신 분, 좋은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저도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전 정치학 학부 대학원까지 나왔어요. 저는 아직도 정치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못 느끼셨어요? 제 강의에 뭔가 무슨 몸의 정치, 정치 이런 얘기 못 느끼겠어요? 이 세상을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 그 방법이에요, 이게. 이게 그 방법이라고요. 왠지 이 세뇌 당하고 이걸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 좀 못 느끼, 못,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정리해 놓은 게 또 이제 책으로 돌아와서 내면소통 서문에 그렇게 좀 길게 써놓은 거예요. 마음으로는 용서를 해야 돼요. 마음으로는 용서하고 전두엽으로는 용서하면 안 돼요. 거기서 용서하자는 건 마음으로 용서하고 우리가 전두엽 잘 돌려가지고 제대로 바꾸고 우리가 변화의 주역이 되고, 그러려면 마음 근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편한 전환을 해야 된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가장 개인적인 게 가장 공동체적인, 가장 이기적인 게 먼저 우리가 살아야 이 주변을 도울 수 있는 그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짧게 답하려고 그러는데 질문이 좋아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아마 그 주제를 다루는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식의 접근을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 것 같고, 아, 교수님이 그 기저에 가지고 계신 생각들이 이러하다를 이해하면 딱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죠. 그러니까 개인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 책임을 개인에게 전가하는 거, 그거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여러분 세뇌당한 거예요. 이 교육 시스템부터 이거 이게 책임은 거기에 돌려야 돼요. 하지만 책임은 거기에 돌리지만 그걸 바꾸려면 우리가 이게 제대로 건강해져야 돼요.
건강 주제에서 특히 이런 게 많은 게 뭐 뭔 다 유전이다. 아니면 원래 그런 거다. 원래 동양인은 그렇다. 그게 딱 사람들을 힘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할 수 있는 거 없어. 저는 이게 약간 사람들한테서 힘을 이제 잃게 만들고 이제 이 사회가 뭔가를 취하는 어떤 기본적인 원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그 각 개인이 깨어있게 만들고 사고하게 만드는 것들이 계속 저도 그 기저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정신 차리라는 말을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